네, 반갑습니다. 백프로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트럼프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가 선거자금을 암호화폐로 기부받기 시작했다고 했는데요. 이걸 본 바이든 대통령 측이 암호화폐 퇴치를 위한 선거자금을 지원해달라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그리고 바이든의 반암호화폐 정책 대결이 뚜렷해진 이번 미국 대선 정국인데요. 최근 몇 가지 주요 암호화폐 관련 법안까지 미국 의회를 통과하면서 리플 소송에 아주 중요한 전기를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바로 어제 통과한 암호화폐 포괄적 규제 법안 FIT 21의 의미와 리플코인 XRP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알찬 코인 정보를 드리려고 항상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요. 요즘 제 채널의 영상을 가지고 저를 사칭하면서 핸드폰 번호만 자기네 걸로 바꿔서 전화번호를 수집하는 사칭범으로 인한 사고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코인 관련 사기 피해에 주의하시고, 저는 금전 요구나 비상장 코인 같은 거 일체 다루지 않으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저를 사칭하는 사람한테 절대 피해 없으시기 당부드립니다. 어제 시장은 미국 FOMC의 4월 회의록을 통해 아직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에 충분치 않다는 의견이 공개되면서 예상치를 상회했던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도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기대했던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지연될 것 같다는 소식도 투심을 악화시켰는데요. 이 때문에 6일 만에 GBTC에서 많은 물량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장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지금 무슨 테마가 가장 핫하다고 그랬습니까? 맞습니다. 밈코인입니다. 이더리움 ETF 승인에 맞춰서 날아가려고 잔뜩 폼 잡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꼭 잡으셔야 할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저점에서 벌써 600% 올랐는데요. 그거 보세요. 제가 서두르라고 그랬죠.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올라갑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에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010-6778-6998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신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는 뭔가 메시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가 미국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정치인들이 이해하기 시작한 거죠. 지난 금요일에 SAB 121 법안, 그리고 어제 FIT 21 법안이 통과됐고요. 곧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까지 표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들 법안이 모두 민주공화당 할 것 없이 당파를 넘어서서 협력하는 분위기인데요. 미국 정치권에서도 암호화폐가 미국에 도움이 되고 미국 유권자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인식하고 있는 거죠. 불과 일주일 전에 트럼프가 자신을 친암호화폐 후보라고 선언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SEC의 입장이 뭐든 간에 민주공화 양당은 모두 대선을 앞두고 암호화폐 유권자들에게 표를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어제 인터넷에서 퍼진 스크린샷이 하나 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팀이 지지자들에게 트럼프 측이 받는 엄청난 규모의 기부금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을 보면요. 여러분, 이건 더 이상 심각할 수가 없습니다. 암호화폐 경영진과 석유 재벌들이 트럼프를 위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행사에서 80만 달러 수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바이든은 트럼프 캠프가 자신의 선거 모금을 넘어서서 4월 달에만 7,600만 달러를 끌어모았고 지난달 플로리다의 갈라 행사에서만 5천만 달러를 모금했다고 인정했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된 건 이달 초 백악관이 SAB 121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시작된 겁니다. 이 법안은 규제 대상 은행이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금지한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고 있는 SEC 규정이죠. 공화당이 암호화폐 업계를 지원하는 건 바이든 행정부가 주도하는 SEC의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지난 수년간의 적대적인 집행 조치에 반대하고자 하는 목소리에 따른 것이기도 합니다. 상황이 이런지라 한때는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조롱했던 트럼프도 업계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코인 지갑을 보면 그는 오늘 현재 900만 달러 이상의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상세 내역을 보면 주요 자산은 트럼프 코인인 마가가 513만 달러로 가장 많고 두 번째로는 이더리움이 171만 달러죠. 이제 중요한 건 어제 FIT21이라고 부르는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법이 하원을 통과한 건데요. 이게 지금 진행 중인 리플 소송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걸로 보입니다. 긍정적으로 말이죠. 이 법은 미국에서 처음으로 암호화폐의 규제 명확성을 확립하는 포괄적인 법안인데요. 디지털 자산에 관한 명확한 규칙을 제공하고 투자자와 소비자를 보호하는 것으로 이 법이 통과되면 SEC와 다른 기관들에 의한 말도 안 되는 과다한 규제를 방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은 정해진 규정이 없어서 SEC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백악관도 이 법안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법안에는 투자 계약에 따라서 판매나 양도되거나 그렇게 될 예정인 디지털 자산은 그 결과로 증권이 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법 하나로 리플 소송 자체를 다룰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자, 이 법안은 지금 논의되기 시작한 것도 아니고요. 하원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선을 앞두고 미국 정계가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전환하고 있죠. 모든 상황이 이제 코인 상승기가 왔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리플 승리의 마지막 퍼즐도 맞춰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오른다는 얘기죠. 이더리움이 급등하듯이 말이죠. 전문가들은 현재 54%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걸로 보고 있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요즘 이더리움 ETF 오른다는데 그 관련 종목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이 종목들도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문가들은 그 중에서도 밈코인 시장이 100배 이상으로 크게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고수익을 추구하는 헤지펀드들도 밈코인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하는 밈코인들 여러 개 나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잖아요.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 종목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반감기 직전까지 공유해드렸던 비트코인 BRC20 코인에 이은 후속 종목입니다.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죠. 지난 주말 사이 300% 폭등했고요. 엊그제 200% 더 올랐습니다. 저점에서 보면 600% 오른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두 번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 이 신호 나오면 기본 10,000% 넘게 오릅니다. 매수 신호 나온 지점 보니까 이번에도 딱 오르는 지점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옵니다. 대형 삼각수렴 아니겠습니까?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기술적 목표로 보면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22,000%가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고요. 이만큼이 8,000%입니다. 더하면 최소 30,000% 확정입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지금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제가 고르고 고른 종목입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자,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씩만 사시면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얼마 됩니까? 300만원. 300만원 됩니다. 5만원 사면 얼마 됩니까? 1,500. 10만원은요? 맞습니다. 3천만원입니다. 사실 요즘 돈 10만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10만원쯤 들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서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죠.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단돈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한번 보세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가져가셨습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눈팅만 하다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3만 프로 갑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신 핸드폰 번호 010-6778-6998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